네, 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네, 이번에도 구독자님 종목 요청 주신 거 리뷰해 보겠습니다. 어, EG입니다. EG 제가 아마 요때 어, 거래량 잘 들어와 있고 박스권 그릴 때 어, 충분히 괜찮은 종목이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한번 강하게 상승했다가 어, 장이 안 좋을 때 무섭게 이렇게 조정 또 나왔었죠. 그 이후로 역시 강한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이렇게 급등하는 패턴이 요즘에 어, 좀 많이 보인다는 거, 뭐 요즘이 아니더라도 뭐 꽤 어, 세력들이 자주 쓰는 패턴이고, 이렇게 조정 줄 때 위협을 줬다가 어, 강하게 이렇게 올린다는 거, 이렇게 잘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요 기점이죠. 요 기점으로서 어, 요 고점을 다시 한번 어, 돌파할 때 역시나 어, 급등이 나와주더라, 이렇게 보이고, 그리고 얼마 전까지 이렇게 조정 아닌 조정인 어쨌든 윗꼬리를 약간 그리면서 약간 위태위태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앞에 역시나 거래량이 잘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오늘 또 어, 급등으로서 어, 이어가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어, 칠 점 삼 퍼센트 어, 정말 급등을 해줬고, 오늘 여기 종가 부분이 어쨌든 요 고, 이전 고점을 깨지 않았고, 지금 윗꼬리보다는 그래도 캔들이 더, 어, 더 지금 길고 앞에 거래량이 지금 잘 들어와 있는 부분을 아직 다 소화해내지 못했기 때문에 어, 더 올라갈 가능성이 어, 충분히 높아 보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 고점 꼬리 맞았던 가격이 약간 요런 매물대들에 걸려 있는데, 어, 요거 지금 힘으로서는 돌파할 힘이 더 높을 것 같고, 어쨌든 그래도 지금 어, 단기적으로 상승을 했으니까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가격대를 어, 돌파하고 올라갈 수 있는지 요 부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더 위로 올라간다 그럴 때는 약간 저항 부분이 애매하긴 하네요. 약간 요런 매물대들이 그래도 엉키설키 설켜 있어가지고 어, 크게 본다면 그냥 딱 요 지점을 찍는 게 차라리 어, 나을 것 같습니다. 어, 만 사천이백칠십 원, 만 사천이백칠십 원까지 올라간다면 요런 구간에서 어, 저항이 있을 수 있으니까 요 부분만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나 요게 어, 조정이 나온다, 요 구간에서 조정이 나온다면 아, 약간 애매하긴 합니다만 요 정도 요 정도 구간까지는 어, 조정 나올 것 같아요. 만 이천 원에서 대략 한, 어, 만 천칠백오십 원 요 정도 구간에서는 한번 조정이 나왔다 올라갈 수 있긴 하나, 어쨌든 지금 추세로서는 어, 충분히 괜찮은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다음은 에코플라스틱입니다. 에코플라스틱 제가 여기, 어, 이미, 어, 지지받아야 될 곳을, 어, 예쁘게 그려놨죠. 그리고 오늘 종가 가격이, 어, 살짝 위에 있지만, 어, 아래 꼬리는 지금 장, 장중에 한번 찍고 올라간다는 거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지 나와야 될 위치에서, 어, 지지가 반드시 나오는 게 좋고, 혹시나 요 사천삼십 원, 사천삼십 원 혹시나 깨고 이렇게 내려가는 흐름 나오면 약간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특히나 요 종목 자체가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종목 자체가 지금 거의 다 고점에 와 있기 때문에 특히 고점을 터치하고 빠지는 종목들이 꽤나 많다. 약간 이런 관점에서는 조금은 위험해 보이기는 합니다. 그러면 제가 그렸던 가격대, 어, 반드시 오늘 지지받았던 가격, 어, 한 사, 아, 어, 요 가격 한 사천 한 이십 원 정도 되는 가격을, 어, 깰 때는 한 번은, 어, 매도해 주는 게 저는 좋아 보이고, 또 앞에서 윗꼬리를 또 길게 그려, 그린 상태에서 거래가 많이 터졌기 때문에 분명히 세력이, 어, 수익 실현을 하고 나갈 수도 있는 구간을 만들어냈죠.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할 때도, 어, 상승을 제대로 못하고, 어, 또 빠지는 그림이 나왔으니까 요 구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분명히 이렇게 고점에서 움직이면서도, 어, 세력이, 어, 한번 매집을 해서 강하게 올리는 패턴이 있습니다만, 안전하게, 어, 사천이십 원을 혹시나 깨지는 부분이 오면 요때는 한번 매도해 주는 게 좋을 거고, 뭐 다시 상승할 때는 뭐 간단하죠. 요 앞에 캔들로서의 고점이 한 사천사백삼십 원 있는데 사천사백삼십 원 돌파해서 올라갈 때 그때 한번 더, 어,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이니까, 어, 한번 요 가격대에서 다시 한번 뭐 저항받고 떨어지면 그때는 한번 매도해 주는 게 좋고, 사천사백삼십 원 돌파 나온다면 요때는 역시나 보유하시면서, 어, 수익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엔투텍입니다. 어, 엔투텍, 하, 요것도 쉬운 종목은 아니네요. 쉽진 않고, 음, 한번 지우고 보겠습니다. 여기 상한가 지금 거의 바닥권에서, 어, 더 떨어질 데 없는 정도의 부분에서 바닥권에서 상한가 한번 나왔었고, 아, 요거의 동전주라는 게, 아, 역시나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동전주, 동전주는 특히나 작전이 많이 걸릴 수 있고, 어, 잘못하면, 어, 좀 뭐 거래 정지나 약간 위험한, 어, 상황이 많이 맞이하게 되는데, 어쨌든 상한가를 가졌고, 그리고 요게 갭을 띄운 상태에서, 어, 움직이면 역시나 갭 띄웠을 때는 저는 반드시 한번 매도를 해줘야 된다, 약간 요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뭐 갭 띄우고도 십 퍼센트에 시작해서 이십 퍼센트까지 찍어서 요때 팔면 되지 않느냐, 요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요렇게 매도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기 때문에 한번 갭 띄웠을 때는 한번 시초가에 한번 매도하는 게 그래도 약간 안정적인 매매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강하게 빠졌죠. 이게 동전주니까 요런 흐름 강하게 나올 수 있는 거고, 다시 한번 바닥 잡고 이십일선, 육십일선까지 돌파한 모습. 어, 최근 흐름은, 어, 그렇게 나쁘진 않으나 어쨌든, 어, 바닥권에서 올라가려면 다시 한번 위에 있는 백이십일선 가격이 한 칠천, 칠천사십일 원 정도 되는 것 같고, 요 앞에 상한가 나왔던 종가 칠천구백이십 원, 그리고 캔들로서의, 어, 위, 갭을 띄웠던 가격 한 팔천칠백이십 원, 요 가격대들에서 뭐 한 번씩 저항이 있을 수 있는데 오늘은, 어, 백이십일 선 저항을 받았죠. 그러니까 요 저항 받은 거를 다시 한번 뚫고 이 위에, 어, 캔들로서의 고점, 갭 띄웠던 고점 팔백칠십이 원, 요 돌파 나올 때, 어, 강하게 상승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일단 요거 돌파 자체를 하려면 강하게 상승을 해야 어, 돌파가 나올 것 같으니까 요 부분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음, 동전주로서의 위험은 역시나 계속 안고 있어야 된다는 거, 요거는 약간 불안 요소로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 중요 가격대들만 한번 잘 돌파하고 올라가는지, 혹시나 다시 한번, 어, 이평선 저항 맞고 급락할 때 오천구백, 아, 죄송합니다. 오백구십이 원, 오백구십이 원 깨면서 혹시 내려간다. 요때는, 어, 리스크 관리차라도, 어, 보유하고 계시다면 한 번은, 어, 매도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 위치에서는, 어, 저는 아직은 매수로서는, 어, 다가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KTis입니다. KTis 요것도, 어, 정말 급등을 했던 종목 중에 하나였고, 그리고 나서 요 고점에서 한번, 어, 갭 뛰어서 음봉 나오다가, 어, 최근에는 이렇게 급락하는 모습도 나왔었는데, 음, 요것도 약간은 거래량 같은 부분에서 봤을 때는 요 아랫부분에서 지금 거래량이 올라올 때 굉장히, 어, 잘 터지는 부분이 있었죠. 근데 뭐 요까지 봤을 때는 윗꼬리와 갭 띄운 흔적, 요거 자체가 사실은 어느 정도는 세력이 수익 실현하는, 어, 시그널이죠. 그러면서 거래량도 요 구간에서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약간 충분히 한 번은 어, 세력이 거-, 수익 실현을 하고 나간 흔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근데 요 앞에 거래량 대비해서는 아직 그래도 조금은 남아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어쨌든 한번 수익 실현했던 모습과 이십일선을 깨고 내려갔기 때문에 분명히 이십일선 깨졌을 때는 한 번은 매도해주는 게 약간 안정적인 매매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지지받았던 가격이 지금 이전에 한번, 어, 눌림점으로 작용했던 요 구간, 어, 삼천육백사십오 원에서 한번 지지받고 지금 최근에 올라가는 그림이고, 어, 이십일선 지금 돌파 시도했지만 이십일선 돌파 못하고 살짝 빠졌죠. 근데 요런 패턴이 결국에는, 어, 헤드 앤 숄더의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급락이 나올 수 있는 마지막 불꽃이 될 수 있는, 어, 패턴이거든요. 결국에는 다음 거래일에 사천백칠십팔 원 요 가격을 강하게 돌파해줘야만 다시 한번 요 고점을 노리면서 올라가는 거고, 어, 지금 다시 반등이 나왔다가 위에 있는, 어, 이평선에 저항을 맞고 다시 떨어지는 그림 나온다. 그러면 정확하게 헤드 앤 숄더 그림이, 어, 그려지는 패턴이거든요. 그러면, 어, 내일부터는, 어, 제 생각에는, 어, 하락하면 약간 위험할 수 있다. 전형적인 헤드 앤 숄더 어, 고점 패턴이 그려지고 급락하는 패턴이 나올 수 있으니까, 어, 다음 거래일은 이십일선 분명히 돌파하고 올라가줘야, 어, 저는 좋은 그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 가격이 사천백칠십팔 원이고 내일부터 혹시 조정 나온다. 요때는 혹시 보유하고 계시다면 저라면 한 번은 약간 리스크 관리차 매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마-, 나는 조금 더 기다려 보겠다 하시는 분은 뭐 여기 오늘 이전에 지지받았던 삼천육백사십오 원까지 기다려 보셔도 되지만 약간 요런 헤드 앤 숄더 패턴이, 어, 꽤 위험성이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한번 그 부분은 한번 스스로 잘 판단하시면서, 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시노펙스입니다. 어, 시노펙스 음, 일단 요것도 조정을 받았고 바닥권을 한번 두 번 찍었다, 이렇게 보이죠. 약간 여기 저희, 어, 시장이 안 좋을 때 정확히 시월달 그리고 거의 십이월 말쯤에 한번 바닥을 찍고 지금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이고 있었는데, 음, 최근에는 조정을 또 강하게 받았고 그러면서 반등 또 한번 나와줬네요. 반등 나오면서, 어, 육십일 선까지 돌파, 이십일 선까지는 한번, 어, 저항을 받은 그림. 요거는 근데 따로 크게 말씀을, 어, 드릴 만한 거는, 어, 뚜렷한 움직임은 잘 보이진 않는데 어쨌든 요 박스권 정도에는 갇혀 있다는 게 보이네요. 여기 아래 박스권이 대략 한 이천삼백육십 원 정도고 위 박스가 한 이천구백육십 원 정도 요 박스권이 있는데 결국에는 박스권에서의 움직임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어, 결정할 것 같다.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이 바로 위에, 어, 이천팔백사십오 원 정도가 있는데 요번에 돌파하면서 이십일 선 같이 이백사, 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을 같이 돌파했을 때 다시 한번, 어, 상승 추세로 그려내는 것 같고, 요, 요번에 돌파하고 나서는 한 번은, 어, 이천구백육십 원, 어, 박스권 돌파해 준다면, 어, 급등도 한번 바랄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니까 요 박스권 흐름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이십일 선, 어, 위에 육, 그 다음 이백사십일 선이 있는데 이천칠백구십 원, 이천팔백사십 원 요 구간 맞았을 때 돌파하고 올라갈 수 있는지, 혹시 저항받고 떨어진다면 또 강하게 떨어지면서 요 아래 바닥도 볼 수 있으니까 그 점만 주의하시면서, 어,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